탐켄치 이제 미드 위주로 붙어.
오케이.
텔 없으니까 사이드 그냥 여기까지 오는 것만 받아먹고.
mid mid mid
가는 거 네.
mid 오케이 mid.
오케이 보고.
오 죽어.
그거 근데 서 있으면 죽어. 그래서 네가 W를
아, 완전 뒤에 있어야 되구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
저기 미드가 누군가요 혹시?
다누리 다누리.
아,
딱 말할게. 나 지면은 이번 대회 안 나갈게 민규야.
아 누리야 미안하다. 마린형 밴 해야 되나?
여기는 빡센 팀인가요?
근데 여기 약하진 않은 것 같은데?
까비.
누리야 미안하다. 안 되겠다 이거. <laughs> 지지 지지.
어허.
야 여기 존나 잘한다. 우리 못 이긴다 여기.
아니, 잘해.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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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서포터가 베릴이야.
진짜로.
아니
나니?
나는 케넨보다 럼블 아니면 바이.
바이가 다이브가 좋아.
바이 바이 바이.
바이?
어, 바이 잘해.
바이 밴 하자.
루시안 먹어.
나 또 또 루시안해? 어.
루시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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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따라갈래?
아 루시안해 루시안해 루시안해. 다누리 참교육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나 화가 매우 많이 난 상태. 그 자크가 개쓰레기긴 한데.
면제 해봐. 아닐 수도 있어.
아 있다.
여기다 왜 하는 거지? 일 레벨 아 여기 부시대기 하는 거?
그냥 들어오는 거 막는 거 같아. 아무- 아.
아 괜찮아.
아.
아니 다 밀리는 거 당연한 거야.
자크 자크.
이거 다이브다. 어떻게 빼?
아니 아니야 포션 다 먹어. 포션 다 먹고 막아.
아니, 포션 먹어.
두 개 다 먹어. 두 개 다 먹어. 두 개 다 먹어. 안 죽을 거야. 안 죽을 거야. 저 텔 봐주라. 이따가 상황 보고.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어 뭐야 다이브 하는.
아.
아니 그거 자크 뺐다.
괜찮아.
아, 아니 여기 갖다.
괜찮아.
저게 풀피해서 죽어?
그니까 엄청나네.
얘 어거지 다이브긴 하네.
미드 여기 자크.
자크 사운드 여기 있다. 자크 보스에 있다.
top 미야. 텔 탔어.
오!
나이스.
나이스.
뭐 잠, 잠 안 자고 맞아.
좋았다.
아이 뭐 잠을 자나 안 자나 똑같아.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
그 이런 말 할지 모르겠는데 니 플레이가 더 미쳤으니까 집중 좀.
음.
그러게. 감탄 그만해줘.
어 여기 여기.
아까 아랫바에게 이거 해 형.
먹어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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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텔레포트 있는데.
아, 궁 없어 궁 없어 럼블 궁 없어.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가자 가자.
나이스 먹었다 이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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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걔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이스.
가자.
Q 돼?
사 초, 삼 초, 이 초 안 된다 안 된다.
안 될 듯 여기까지. 이거 이거 먹으면 육이거든. 나도 이거 셋이 하자 이거.
하자 하자.
되겠다. 얘네 안 빼면 하고 빼면 안 될 듯.
안 봐줘도 되지?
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노플이야 노플 노플.
소리 있어.
아.
빼 빼 빼 빼. 아 죽겠는데?
아 나 죽었다 이러면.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노플이야 럼블.
룰루만 아 자야만 노플이었구나.
어 자야만 노플이었어.
아 룰루 저 쉴드. 아니 그거 내가
들어가.
해봐 해봐 해봐. 이런 거네 이런 거네 이런 거네 이런 거네.
궁도 없어. 안 돼. 자크 뒤에 있잖아.
해봐, 해봐, 해봐,
아니 하라면 해 그냥. 아니 그냥 토달지 말고 일단 해.
와, 나 오렙이야.
길로 가지 말고.
아니 그러니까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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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어 하라면 해 하라면 해 그냥 해.
하라면 해 그냥 하라면 해 하라면 해 그냥.
오케이.
잡아야 돼 어차피 안 잡으면 못 이겨.
나비.
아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여기 와볼래? 내려와볼래? 사이?
어 가보자 가보자. 여기 와 여기 와 말파이트.
혼자 치면 너무
와.
아 씨발. 빼는데?
뭐야 카르마인데? 카르마잖아. 이 대 이야 이 대 이.
어, 뭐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봐, 해봐.
빨리 해. 이거 봐 이거 자크 봐 자크 봐. 자크 봐
자크 해봐 자크 해봐.
해봐 해봐. 자 빼면서 빼면서 괜찮아 괜찮아.
황영이 bottom 먹어야겠다.
bottom 말파 bottom 가.
어,
말파 bottom 가. 와.
어 럼블 bottom이다 럼블 bottom이다.
bottom bottom.
빼, 아, 뺄 생각 해봐. top 밀어내야 될 때 밀어내.
어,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거기까지.
나이스 노플.
내려가 주자 이러면 내려가 주자 내려가 주자 내려가 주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라인 지워봐, 최대한.
이거 럼블 잡을만한데?
어 지웠어 지웠어.
나이스.
어 이거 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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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써봐 럼블 Q 써봐.
럼블, 럼블. 럼블 하자,
갈만하다 갈만하자 가자 가자 가자.
럼블한테 Q 쓰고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안 쫄지마 쫄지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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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가자 가자 가자.
해봐 해봐. 잠깐만 이 Q 써 그냥 이 Q 쓰고.
아, 이 이렇게 쓰고 꽂아.
나이스 풀 써.
꽂아 꽂아 꽂아. 그렇지.
나이스.
럼블 럼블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나 먹어야 돼, 나 먹어야 돼, 나 먹어야 돼. 먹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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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루시안 줘 루시안 줘.
뺄게.
미드.
미드 막아줘야 돼. 텔타 말파 집 갔다가 미드 말파타 집 갔 텔. 아니 용 좀 위험하겠는데 이거?
먹을만한가 이거?
걸렸다 걸렸다.
해야 돼요.
죽어 먹고 죽어야 돼.
아이고,
이리 뒤로 와서 먹어. 들어가서 먹고 죽어 먹고 죽어 들어가서.
아,
아니 그니까 뺐으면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 어려웠어 어려웠어. 뺐으면 안 됐는데 판단하기가 어려워.
이거 어려웠다, 이건.
사일러스도 한번 와봐 이거. 이번에 럼블 봐야 돼. 럼블 자르반 럼블 오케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봐 자르반 가봐 가봐. 이큐 꽂아 꽂아 가. 공 공 공 공 공.
나이스.
가봐 가봐.
오.
야, 그거 몰았어 몰았어 몰았어.
해봐 해봐 해봐. 전령 치자 전령 치자.
전령 가능 전령 가능.
치자 치자 쳐 쳐 쳐 쳐.
끝났어. 이제 이제 유리하다.
음.
Towering 하자 우리. 와 저게 먹어? 까비.
너 너 너 이제 던질 때 됐었다.
어 미드다.
좋아 좋아.
어.
원상이 괜찮아?
미안.
괜찮아?
아이고.
씨발려라.
미드 막자.
아 좆됐다 씨발 내가 던졌다.
아 이거 이 미드 하나는 줘야 돼 이러면.
저 저 저 저.
아, 새끼 존나 멀리서 뛰네.
여기 보고 있어.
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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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빼 빼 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자아성찰할게.
빼.
플래시 플래시.
얘네 얘네 mid push 해야 돼.
mid 한번 하자 이번에.
아마
쌀도 와볼래? 자르반. 럼블 보자 럼블 럼블.
자르반 말파 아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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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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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까비.
천천히 해야 되는데. 나이스. 룰루 노플.
룰루 잡았어 여기.
아, 개 아깝다 이거. 천천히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뭐해 다 뒤졌대?
자야 그 궁 있어?
자, 노궁이야.
피일이야 노궁이야 노궁.
아, 노궁이고 피일이야. 겠는데?
못 나왔어 야, 딜 뭐냐?
뭐야, 말, 말파궁 어디다 박힌 거지?
봐봐 봐봐 봐봐.
이거 힘싸움 하자 하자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럼블 이쯤? 럼블 여기?
자야 노궁 자야 노궁 노정아.
자야 노궁.
나 죽었어.
어...
아니 아니야.
알았어. 빼야 돼 빼야 돼 근데 빼야 돼.
빼야 돼.
아, 뺄 수가 없다. 미안. 바로 빼볼게.
한타가 안 된다 이제.
어, 안 됐는데 그냥?
마음이 안 된다.
여기 벽이다.
이렇게
벽이 느껴진다 벽이.
이렇게 질판이 아니.
여기 있다 룰루.
럼블 좋냐?
여기 여기 룰루 룰루 룰루.
룰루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가자 가자 가자.
노플.
공 박아?
소리.
공 안 박을게.
한 빠지고 한 빠지고.
빼, 빼, 빼,
어디가?
이거 나 물렸거든. 나 그냥
박아야 돼.
일 못해.
아 아쉬운데.
쳐 그냥 쳐 빨리 쳐.
봐봐.
아 자꾸 씨발.
천천히 해볼래? 천천히 해볼래? 노플.
아 씨발.
아 좀 아쉽다 이거.
한 번만 막아볼래? 아, 이게 빼라.
어, 좀 아쉬운데.
럼블 노플이긴 한데 위에 자야 나온다 이제.
자야는 노플.
럼블 신발 팔고 저거 샀다. <laughs> 대개.
좆됐다. 럼블 주문력 팔백 아니냐?
천 아니냐? 천?
구백육십이네.
인데? 해보자 잘. 안에서 막아야 돼.
이번에 쌍둥이가 딱 터지는 타이밍이긴 하거든?
이번에는 해야 돼. 해보자.
그냥 가던데.
천천히 해볼까?
아 딜하기가 너무 힘들다.
아 너무 힘, 힘든 구조다.
아쉽게.
탑, 탑을 그러니까 이게 풀핀데도 다이브가 당하네?
저기요, 왜 자꾸 럼블 푸는 거예요? 그 정글러는 계속 bottom만 갈 거면서.
어, 어, 어?
이런 말 될지 모르겠지만 거기 어차피 럼블 밴이라 연습 도움 안 되게 우리가 일부러 패작하는 거예요.
인지용.
안 되겠다 성훈아 일 픽 나미 가자.
피케.
아니 그니까 여기 팀 상대로는 top 안 망하고 bottom 진짜 해지 하나 있으면 어차피 구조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유미도 실력이 있어야 돼.
예.
유미 나미도
맞아.
그래.
이 브론즈 유미랑 챌린저 유미랑은 또 달라.
수준이 다르긴 해.
음.
뭐 할라나?
그리고 유미 너 그냥 그거 해버려. 그냥 루덴 유미 해.
그럴라고.
그래.
어.
잠깐만, 유미 유미 맞겠지 이거? 이니시 조금 필요해 보이긴 하는데.
이니시 없긴 해.
자르반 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계열받네. 마린 형 막 방송 들어와가지고 졸라 까부네. 안되겠다. 아,
아니, 질 게 아닌데 이게.
아 마형 참교육 한번 해야겠다. 아, 야미.
음, 맛있고. 음, 맛있고.
<laughs>
야 이거 먹어라 이거.
열받는다.
삼 초, 이 초, 일 초. 간다. <laughs>
<laughs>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어, 오는, 오는, 오는 길에, 오는 길에 한 대 더해.
이건 또 뭐야? 이건 아니야. 그냥 쏴, 그냥 쏴, 그냥 쏴. 오는 길에 한 번 더 맞추게.
좋아.
야 찾았다. 유미 개사기다.
유미 라인전 좆사기야.
미야, top 미야.
아니 유미 나미가 조싸기네. 야 지금 그래 이거 챌린저가 유미 내려가지고 마나 무한으로 뜯고 돈 다
아, 이거 확실히.
top 미야.
뜯고. 우리 좀 있으면 와드 나와 벌써.
음.
아 이거네.
이거.
아 드디어 이기, 이기는 거 이기는 거 찾았네.
땄다.
찾았다. 끝났다. 너 이거 다 먹어봐.
오케이.
다 먹어.
그대로 와서 찔러봐요.
어.
어, 씨.
씨발년아.
변수인데? 아, 아, 타워 뜯으면 되는데, 타워.
하겠다. Bottom dive 돼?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집아.
확인.
아, 씨, 잠깐만, 변수인데?
그냥 그냥 다시 캠프 돌아와도 돼.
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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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육. 이렇게만 안 따야지.
야야야야.
아니야, 안 걸려. 어.
여기 정글 안 보이지? 이거 다이브 치나?
아니 뭐하노.
아, 그냥 이거 들어갈게.
정글 보여?
아니 아니 막아 막아 막아.
오케이, 기다려.
뭐해 뭐해 막아.
어, 봐줘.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가족가 아니라.
어, 왔네.
어 뭐야.
버텨봐, 한번.
아니 W를
버, 어우, 나이스.
어, 나 일단 빼.
어, 잘,
아니
나이스.
나쁘지 않게.
아니 그게 아니라 W로 들어가 놓고 왔네 이러면 어떡해.
쭉 빼봐, 쭉 빼면서 빼면서.
어,
아.
일라오이 잡아, 일라오이 잡아.
할만해 할만해. 일라오 일라오.
어,
일라오이 잡아, 일라오이 잡아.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해봐. 자크까지, 자크까지.
야!
괜찮은데? 탐캐치 탑 가, 탐캐치 탑 가.
응.
같이 같이 일단 확실히 어.
라인 먹어, 라인 먹어. 죽었어, 죽었어.
나이스.
아니 W로 안에 들어가면 어떡해.
아니, 해보라 해가지고.
까비, 까비.
오케이.
그러니까 다이브를 당할지 안 당할지 물어봐. 빼놓고 그 물어보지 말고 미리 말해줄게 우리가.
오케이.
Bottom dive 하자, 형.
어,
Bottom dive 하자, bottom dive 하자.
잡았어, 잡았어.
일 차.
오케이.
바텀 잡았다. 나 와드 다 뜨긴 했어, 이러면.
어, 텔 탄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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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나도 탈 수 있어. 나 오케이.
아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여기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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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바 와봐.
어, 나가 위로 가 그냥 차라리.
가는 중.
탐켄치 라인 밀어 오지마. 탐켄치 오지마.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이겨 이겨 안 쫄아도 돼. 일라오이 개세다.
미드 볼게.
오, 나이스.
잡았어. 이건데
일라오이 형 얘 박아라.
아니, 사- 사기라니까.
이큐 박아.
이거였는데
나이스.
맞는 것 같아.
그래.
그래서 여기까지 형 jungling 해.
하나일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잡았어. 루덴 떴어.
내가 봇 갈까?
와, 루덴 떴네.
얼마 있어 방이 형?
나 천이백 원 집 갔다 올게.
헌혈 오케이.
재앙을 보여준다.
여기.
와.
<laughs> 반피 나가는데 거의?
와. 와.
삼분의 일 피? 뭔 일이야?
한미야 위로 올라가.
미드 미드 봐줄게. 가는 중.
올라가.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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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안 걸려.
유미 안 죽어. 가는 중.
나 텔타.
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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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마.
오케이.
야 까졌다 까졌다 까졌다.
전령 풀어, 전령 풀어,
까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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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졌어. 죽여봐. 나이스.
루시안 없어도 남이
쟤네 답 없어. 쟤네 무조건 루시안 나미 주거나 루시안 유미 주거나.
안 보여. 어, 나 가, 나 가.
어제 텔 간다. 여기 싸워. 와.
나 가.
와 이거 일라오이 먼저 일라오이 먼저.
나 돈은 없어. 어. 뛰었어. 일라만 볼게. 됐다.
일라오이 잡아. 됐어 해. 한타해 한타해 무조건 이겨.
잡았어.
바로 들어갔다. 강 나와서.
나이스 잘 먹었고.
나이스.
만약에 여기서 그랩 밴하면은 아니 그러니까 나 루시안 밴하면은 그랩 하면 돼 우리.
그건 맞지.
아펠 아펠 쓰레쉬 이런 거 하면 돼. 루시안 뺏기면 변수인데?
뭐라고?
어?
아, 유미. 알았어. 유미 블루 필요하긴 하지. 유미라서 준다. 인정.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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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알았어.
안 탈게, 그럼.
아니야,
아니, 타지마 타지마.
나좀 민다. 나이스.
가자 가자 지금 들어가 들어가.
텔 텔.
안 빠지고 할게.
네.
더 빠지고. 가는 중.
머치베리님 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일라오이부터 잡아. 나이스.
이게 새 고향이다.
뭐야?
하면 돼. 캐틀 봐 캐틀 봐 캐틀 봐.
오케이, 내가 다 잡을게.
뭐야?
아 나 뒤졌다.
양 잡고 죽겠다는.
나이스인데?
왜 죽은 거야?
뭐해 죽은 거야?
아니 촉수 촉수가 왜 왜 안 보였는데 왜 맞은 거야? 아, 저 저련 한번 죽이고 싶은데.
갔다 오던가.
열받네.
탐켄치 이제 미드 위주로 붙어.
오케이.
텔 없으니까 사이드 그냥 여기까지 오는 것만 받아먹고.
mid 밀까요?
가는
mid mid는 깼어.
미드 볼게 미드.
오케이, 보고.
유미 poking 해봐.
가는 중.
아.
어.
어, 내가 물렸다.
존나 잘 먹네.
어, 괜찮아. 내가 몸 댈게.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아, 아깝.
뭐야?
어? 아씨.
와.
그러니까 내가 나도
와, 일라오이 죽.
까비.
방금 또 왜 죽은 거야? 뭐 때문에? 뭐야?
어?
오!
아니, 아.
와봐, 와봐, 와봐.
없는데 나?
너 어디 갔어?
나 내렸어.
아, 왜네?
내리지 말걸.
어, 너무 세다.
오, 죽어!
그거 근데 서 있으면 죽어.
아, 근데 와,
그래서 네가 W를
아, 완전 뒤에 있어야 되구나.
나이스.
바론 치면서, 어, 치면서 불러자.
바론 쪽 한번 이거 불러 불러보자.
치면서 불러, 치면서 불러.
아, 한번 부르자 이거. 자크 막을 수 있어?
묶었어. 자크 점프 못해.
나이스, 나이스. 해봐, 해봐, 먹어봐.
막자 쳐 쳐 쳐 쳐 쳐.
먹어.
나이스.
먹고 싸우자.
가자 가자 싸움하자 싸움하자 싸움하자. 이
가자, 가자, 가자.
끌린 거 안 끌렸다잉.
빠졌다 이 빠졌다. 일라 이 빠졌어.
오케이.
어 오겠다 이거 오겠다. 무빙 보니까. 어 뭐야? 빠지면서.
빠지면서 앞라인부터.
나 궁이, 궁이 없어.
오케이 필.
천천히, 천천히. 일라오이 끈다. 나 끌렸다. 나 좋냐?
뛰었다!
어우 야 씨.
일라오이 잡았어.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천천히. 이거 케이틀린한테 빨리면 안 돼.
내리면 안 되겠는데?
아 너무 아픈데?
빠지면서 천천히 갖고 오자 천천히.
나 마나 없어.
유미 일 쿨 좀 돌려야 될 듯?
어
어, 나 마나 없어, 나 마나 없어. 일라오이 잡아볼게,
일라 쪽 갈게
일 때 먹으면 될
근데 우리.
이거.
나 궁 칠 초.
와드 해볼래 여기?
아이고.
나이스.
다 bottom 간다. 다 bottom 간다. 이거 미드 밀어봐.
어, 밀어봐,
탐켄치.
음.
밀어봐. 푸시해봐.
바로 감.
Mid push. 자르반도 미드 붙어서 푸시.
아.
가자.
텔 없냐?
나 테리야.
빼고 가?
어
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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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그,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하자 하자.
오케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와, 딜 미쳤다. 너 롤로 노플.
빼야돼, 빼야돼.
야야야.
나 궁 없는데?
어, 잠깐만. 좀만 기다려봐. 간다, 간다, 간다. 됐다. 됐다.
나 커져라 돼. 상윤아, 커져라 돼.
해봐, 해봐.
아 사거리가 안다.
아, 안다, 안다. 나 마나 없어.
나한테 와줄래? 나한테 와줘 나한테.
나 마나 없어, 마나 없어, 그리고.
유미 이번 블루 먹으면 될 듯?
어 유미 무조건 블루 먹여야겠다.
응.
일라가 불러먹네.
상대 블루 일라가 먹을.
한 대 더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한 대만 더 쳐줘.
죽을 것 같은데? 아
안 돼!
변수인데?
막는다.
아, 기다려, 기다려. 빠지면서, 빠지면서.
응.
아 없어 나 가는 중.
어, 까비.
여기까지 미드 밀게. Top부터, top부터 자르반은.
어.
네.
여기까지.
내가 한타 물렸다.
못 빼?
할만해? 아이고 야, 우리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죽었어. 우리.
우리끼리 해보자. 우리끼리 해보자. 볼게. 잠깐만 잠깐만.
우와, 바로 가.
어?
천천히.
룰루 호텔?
나이스.
어, 잠깐.
잡았어 잡았어.
조심하, 상윤아 커져라 있어.
나이스.
나 써줄게. 피해 회복.
어, 뒤에 나 한 번만. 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밀어내자 타워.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어씨 뭐야.
잡았어 잡았어.
겁나 세네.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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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 있으면 bottom gank을
좋아.
어.
Bottom이 힘들어요.
그래 여기 팀한테
아니 마린씨 아니 마린씨 bottom이 힘들어요.
있다니까.
유미를 뽑아 유미를 뽑으면 bottom이 힘든데 밴을 하거나 갱을 오셔야죠.
힘들지.
누리씨 어려워요? 와, 와 진짜 브론즈세요?
유미를 왜
감사합니다.
룰루, 세라핀, 카르마.
미안하다. 원딜 차이 미안하다.
유미 어때? 유미 유미 괜찮아?
유미 좋은데?
아니 유미, 아니, 유미 나미가 개사기라니까.
그래 바론 먹고 그 약간 민교 형이 사이드 가는 거 그거 조금 아쉬웠고 사이드 갔어야 되는데 저희가 캐틀 일라오이여가지고.
음. 그때 뭐 걸다 걸지 않았냐?
아,
기억이 안 나네.
어 그냥 그냥 미드 그냥 바론 먹고 미드 가서 그냥 싸웠어 그때.
음.
그러니까 그럴 때 원래 대회였으면은 사이드 돌면서 딱 했어.
약간 맞지, 맞지. 이거 캐틀이라 더 때문에 못 밀어. 사이드 밀어야 돼. 약간 그 아, 아, 근데 약간 이게 약간 정신 약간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어, 상윤 형이 무조건 그 얘기 했을 거야.
약간 너무 이기고 싶었어. 그냥 죽여서 이기고 싶었어. 막 그냥 진짜 그냥 막 진짜 막 막 죽여가지고 막 진짜 죽이고 싶었어.
어. 뭔 소린지 알아.
아 드디어 기분이 좋네.
야 저기 팀이랑 이제 스크림 잡지만 마지막 이겼으니까.
인정.
근데 원래 원래 마지막 이긴 사람이 이긴 거야 근데.
끝났어.
인정 인정.
그렇지, 저희 족밥팀이야.
어, 다시 나네. 다시 나네.
잡을 필요 없어. 끝났어. 정보 주지 마 이제.
음, 다시 나네.